찬양 달리기 함께 듣고 왔습니다. 자, 오늘 우리 예배를 위해서 백신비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성민교회 청소년부 예배를 시작하기에 앞서 기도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잘 지내다가 이렇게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매주 전도사님의 은혜로운 설교 말씀을 통해 중고등부 친구들이 주님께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한 주도 추위로부터 저희 청소년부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다음 주에는 더 많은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나, 지나왔던 시간 그리고 모든 순간은 당연한 것이 아닌 은혜라는 것을 아는 성민교회 청소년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꿈꾸는 성민 꿈나무들이 올 한 해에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이크를 끈 상태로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할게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고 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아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첫 주일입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혹시 여러분 새해 맞이한 기분은 어떤가요? 이제 방학도 하고 새로운 해도 맞이했는데 아직 방학 안 한 친구들도 있긴 하지만 어, 사실 뭐 새해라고는 하지만 뭐가 크게 달라졌는지는 전사님도 잘 모르겠어요. 뭐 다들 이제 신년이다 하면 계획, 새로운 계획도 세우고 또 어떻게 살아봐야지 이렇게 다짐도 하고 지나간 이천이십일 년을 아직은 아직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어떤 시간을 보내왔든 어떤 시간을 보낼 계획이든 확실한 것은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으로 한 걸음 나아왔습니다. 그런 모두에게 전사님은 축하와 격려를 보내고 싶어요. 자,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난해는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었었을까? 앞으로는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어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오늘의 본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전사님은 오늘의 말씀을 처음 만났을 때 꽤나 당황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사랑이 가득한 예수님께서 한 무화과 나무에게 다가가십니다. 그리고 열매가 있나 없나 살펴보세요. 근데 여러분, 아까 말씀에 나왔듯이 계절상으로는 이 시기에 무화과의 열매가 열릴 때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열매가 있을 리가 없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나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그리고 그 말씀을 하신 다음날 아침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그곳을 또 지나시는데 그 나무가 뿌리째 말라 있었다. 이 말씀을 볼 수가 있었죠. 자, 이것이 오늘 본문이 들려주는 이야기의 전체적인 그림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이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어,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철학자이자 수학자이자 천재지성인이라고 알려져 있는 버트런드 러셀이라는 사람이 쓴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러셀은 자신이 보기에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부족한 모습들을 이야기합니다. 러셀은 오늘 이 말씀을 두고 이렇게 얘기해요. 들을 때마다 늘 사람을 어리둥절하게 만드는 이야기가 있다. 무화과 나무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그것이다. 시장기를 느낀 예수님께서 이파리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먹을 것이 있을까 하여 그리로 가셨다. 가보니 아직 열매 맺을 때가 되지 않아서 잎사귀 외엔 아무것도 없는 것을 아시고 지금부터 영원히 아무도 너의 열매를 먹지 못하리라. 왜 그렇게 얘기하셨을까? 나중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그 나무의 상태를 보고 이렇게 말씀드렸다.
주여, 주께서 저주하신 저 무화과 나무를 보소서. 시들어 버렸나이다. 참으로 이상한 이야기가 아닐 수 없다. 무화과가 열릴 철도 아닌데 나무를 탓하다니 말이다. 러셀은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로서는 예수가 지혜로 보나 도덕성으로 보나 역사에 남을 다른 사람들과 같은 높은 위치에 있다고 도저히 볼 수가 없다. 그런 점에서 나는 부처나 소크라테스를 예수 위에 놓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것이 러셀이 쓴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에 나오는 대목입니다. 여러분도 이거랑은 좀 비슷한 생각을 하게 되지 않나요? 참 어려운 말씀입니다. 쉽지 않아요. 전도사님은 계속 고민하다가 이 이야기 앞에, 이 이야기 앞에 있는 한 구절에 주목해봤습니다. 십일 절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바로 전날 예루살렘에 도착하셨습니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셨고 사람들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하고 외쳤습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에 도착하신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신 일, 가장 중요한 일이었겠죠? 그 일은 바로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가장 먼저 가신 곳이 어디냐면 여러분이 지금 예배하고 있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러고서 우리가 예배하는 모습, 환경, 모든 것을 둘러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당시 그 예배하고 있는 성전을 보고 뭘 느끼셨을까요? 성경은 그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내용으로 이어져요. 예수님께서는 그저 그 예루살렘을 말없이 빠져나오셔서 그 옆 동네 베다니로 가십니다. 거기서 하룻밤을 묵으시고 그 다음 날에 뭔가를 작심하신 듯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십니다. 근데 배가 고프셨어요. 그래서 바로 그때 눈에 들어온 무화과 나무 한 그루를 발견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당연했습니다. 왜냐? 무화과 열릴 계절이 아니었거든. 먹을 만한 무화과를 따먹으려면 한참은 기다렸어야 했습니다. 마가복음을 쓴 사람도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어요. 무화과의 때가 아니었더라. 이렇게 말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분 아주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어제 예루살렘에 도착하신 예수님이 성전을 꼼꼼히 돌아보셨다고 했죠.
뭘 느끼셨을까요? 그 성전을 보고. 만약 예수님이 여러분이 지금 예배하고 있는 바로 그 자리에 지금 방문, 여러분 방문 발, 벌컥 열고 들어오셔서 여러분의 모습 어떻게 예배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안 보여서, 자, 그 모습을 봤다면 예, 예수님은 뭘 느끼셨을까요? 전사님은 어, 여러분의 카메라 꺼져서 잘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자, 예수님은 그들의 모습을 보고 그 성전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분노하셨습니다. 얼마나 분노하고 얼마나 좌절하셨는지를 우리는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 나오는 이른바 성전 정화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지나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곳에 앉아서 돈을 바꾸고 있는 사람들, 제사용 동물을 사고 파는 사람들을 내쫓으셨습니다. 참된 예배가 없고 참된 기도도 없고 참된 사랑도 없고 사람도 없었던 그곳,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것을 볼 수 없던 그곳, 하나님과의 참된 만남도 없었습니다. 정말 바라봐야 할 하나님은 바라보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 그것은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강도들의 소굴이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이고. 자, 그런 좌절과 분노의 마음을 표출하시기 전 그것을 꽁꽁 싸매고 계셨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가시는 걸음에 그 무화과 나무를 그때 보신 거였습니다. 예수님은 배가 고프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아무리 그렇게 배가 고파도 그랬지 좀 예민하셔서 그랬나? 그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나? 뭐 그렇게 생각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예수님이 배가 고프셨다고 마가가 굳이 굳이 그렇게 써놨을까요? 무슨 일기장도 아니고. 아닙니다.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예수님 안에 있는 어떤 허기에 대해서 마가는 문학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배가 고프셨다. 진짜로 배가 고픈 게 아니라 어떤 마음의 허기가 진 겁니다. 그 마음속에 있는 허기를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허기는 바로 예배를 예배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사람, 정말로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는 사람에 대한 갈망, 그 허기였습니다. 지금, 지금도 예수님은 이 나무, 저 나무를 배회하시며 열매를 찾고 계세요. 무화과 나무는요, 여러분, 그냥 나무가 아니었습니다. 어, 이스라엘에서 포도나무와 무화과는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내야 하는 어떤 참된 예배, 참된 삶의 열매, 그런 것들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를 가진 나무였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여러 차례 이 사실들을 강조하고 있어요.
어, 세계적인 석학이었던 러셀이 왜 이 부분까지 살피지 못했을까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미가서 칠 장 일 절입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뭐 여기 두 개, 두 나무 다 나오죠? 여기저기 포도송이가 널려 있는 것 같지만 먹을 만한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것을 자, 그것이 바로 자기의 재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장 이 절입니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이것이 예언자 미가가 먹을 포도도 없고 먹을 무화과가 없다라고 했던 이유입니다. 예수님도 그 무화과 나무를 보시며 똑같이 탄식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나무를 꾸짖으시고 다음날 그 나무가 뿌리째 말라있는 장면 기억하시죠? 자, 이것 또한 하나의 상징입니다. 참된 예배, 하나님에 대한 진실함과 정직함을 잃어버린 교회, 그런 성전, 그런 신앙인의 모습을 말하는 거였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이스라엘 성전을 보면서 느꼈던 슬픔과 분노와 절망감을 어쩌면 나지막하게 그 나무에게 속삭였는지도 모릅니다. 이제부터 너는 다른 사람을 위한 열매를 맺지 못할 거야. 여러분, 우리의 지난 이천이십일 년은 어떤 열매를 맺었습니까? 뭐 여기에 나온 것처럼 주님, 아직은 무화과의 때가 아닙니다. 주님, 제가 할 일이 너무도 많고 바빠서 아직은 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열매를 낼 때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았나요? 자, 하지만 뭐 이해합니다. 샤를드 푸코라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어려운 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우리에게 제일 어려운 일이 사실 바로 그분을 믿는 일입니다. 그래서 올해 첫 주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한마디의 말씀도 바로 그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오늘 본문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오늘 여러분, 포도나무와 무화과 사이, 무화과나무 사이를 거닐면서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일주일에 한번 이 자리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 것, 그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내가 그분께 집중하고 그분의 뜻을, 그분의 마음이 어떤지를 물으면서 살아가는 것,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만나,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열매를 맺기 위해 진실함과 정직함과 간절한 마음을 담아 살아내는 그런 이천이십이 년이 될 수 있기를 전사님 여러분과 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일 년을 보내면서 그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들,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사랑들이 얼마나 컸는지 다시 한번 기억해 봅니다. 그 사랑에 힘입어서 우리가 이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해를 열어갈 때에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가 우리, 나 자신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걷는 걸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또 우리의 삶을 그리고 누군가의 삶을 변화시켜 갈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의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온라인 봉헌 안내입니다. 헌금이 준비된 친구들은 밑에 있는 성민교회 계좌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광고입니다. 전사님이 알려줄게요. 자, 오늘은 교회력으로 성탄 후 제이 주 신년 주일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오늘 그래도 정말 많은 친구들이 다 나와줬는데요. 어, 그래도 까먹은 친구 이제 한두 사람 있을 것 같아요. 자, 청소년부 예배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첫 주 바로 오늘부터 오전 열한 시로 변경되었습니다. 우리 조금만 더 일찍 일어나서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백신 접종 예정인 친구들은 어, 전사님께 한 번 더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배는 우리 함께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하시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